보이센스 보아예요. 오늘 새우튀김 만들어 볼게요. 모밀국수도 만들어 볼게요.
출발해야지.
출발.
보배도 출발해줘.
출발.
보배 뭐 만들어요 오늘? Oh my god.
튀김이요.
네가 대신 자, 집중을 못하네.
보야 풍덩.
지금은 그 밀가루를 묻히고 있어요.
그 다음엔요?
그 다음엔 계란에 담글 거예요.
네.
이제 빵가루에 묻혔어요.
오.
그리고 나서?
그렇지, 너가 이렇게 해서 어, 우와.
여기 이제 놔볼게요. 30초.
해봐갖고
이거는 계란에 넣는 거예요.
계란을 왜 묻혀요?
새우튀김 만들려면은 계란을 맛있게 넣어야 돼요.
응. 난 계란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깨끗해졌지?
그냥 안 먹어도 돼요.
보배 그만.
어?
보배 이제 안 만져.
그냥 안 먹어도 돼요.
자,
그럼 계란 안 묻혀도 돼요?
아니요.
계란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냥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으면 된다고요?
네.
계란을 묻혔는데 어떻게 안 먹어? 이거 빵가루 싫은 사람은 어떻게 해?
보배 됐어? 보배 이제 이따가 보배는 먹자.
왜 질문에 대답을 안 해주죠?
계란에 넣었어요.
보배 일로 오세요.
아니 계란만 알려주냐고 왜?
보배야, 새우 먹자.
<laughs> 계란만 알려줄 거야 계속?
이거.
새우튀김 만들.
엄마 다 만들었어.
이제 아빠한테 얘기해.
자,
다 만들었어요.
새우 이제 튀겨볼게요 해줘.
이 새우를 튀겨볼게요. 바닥 좋아요. 핑크색. 엄마 손 씻을래.
그게 아닌데요?
손 씻어.
알았어, 손 씻자. 근데 보아야, 잘했어. 다음.
엄마, 저 배 많이 고프니까 많이 주세요.
자, 보아 먼저 한 숟갈 넣어. 보아가 넣고 싶은 만큼 여기 위에.
오. 엄마.
보배도 언니가 넣어줄까?
응.
응.
음.
응.
뭐야?
물을 넣는 거예요?
이거 지금 물을 넣어야 돼요.
뭐예요, 너는?
물을 넣으면 이렇게 알싸한 맛이 나서.
이건 뭐?
야, 너무 많이 넣었다. 그거 보았거니?
아, 잠깐만, 잠깐만.
그만 넣어라.
그만큼.
무슨.
아, 보아, 아니야.
야, 너 먹어라 먹어라.
아니야.
<laughs> 밥 말아 먹냐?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줘. 그게 이게 재미지 진짜.
먹어, 비벼서 먹어. 비벼서 먹어. 근데 잠깐만, 이거 조금만 빼자, 이거.
너무 웃긴다. 자, 저어봐.
너무 많아.
피부가
엄마도 튀김도 같이 먹어.
언니 거 엄마 거. 새우튀김도 넣어서 먹으려면 너 먹어.
맛있겠다.
맛이?
어때?
괜찮아?
맛있어 새우튀김.
그렇지, 그렇지. 아, 조용히
얘기해줘, 보아야. 응. 맛있게 드세요.
어떤지 좀 누가 좀 얘기 좀 해줘봐. 궁금해.
맛있어.
누가 만들었어?
마무리한다. 자, 마무리.
구독.
보배야, 네가 마무리해라. 어쩔 수 없다. 마무리. 잉크. 이쁜 이뻐.
구독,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마무리.
제가 안 하니까 제가 해야 되네.
잉크.
제가 할게요, 그냥.
어.
좋아한대요.
나 엄마가 주고 싶다. 아빠 많이 먹어.
예.
나 엄마랑 주고 싶다.
네.